이천이십삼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글로벌 인플레이션으로 금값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금리는 급등했지만 오히려 투자자들은 불안정한 시장 속 안전자산으로 금을 선택하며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경제적 불확실성이 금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하는 계기가 되었죠. 과거의 이러한 움직임은 이천이십육 년 금시세를 전망하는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일반적으로 금리 인상은 금값 하락을 유발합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히려 금리가 오를수록 금값이 함께 상승하는 특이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인플레이션 압력으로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를 기록하면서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중앙은행들의 금리 정책이 혼재될 경우 비슷한 현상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글로벌 인플레이션은 공급망 재편과 기후 위기로 인해 지속될 전망입니다. 에너지와 식품 가격이 불안정해지면서 금은 전통적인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달러 약세가 예상되는 가운데 금은 화폐 가치 하락에 대한 보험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의 교훈을 확장한 미래 시나리오입니다. 중국과 인도를 중심으로 신흥국의 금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중산층의 확대와 전통 문화에서의 금 선호도가 결합되면서 이들 국가는 세계 금 소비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인도 결혼 시즌과 중국의 경제 회복이 금값의 추가적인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이는 서구 시장과는 다른 독특한 수요 구조를 보여줍니다. 환경 규제 강화로 전 세계 금광 개발이 지연되면서 공급 측면에서도 금값 상승 요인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ESG 기준을 충족하는 친환경 광산은 투자 비용이 크게 증가했으며 일부 국가에서는 새 광산 개발이 금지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재활용 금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지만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공급 부족 현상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외환 보유액 다각화를 위해 금 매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과 러시아는 달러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적극적으로 금을 비축 중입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추세는 지속될 전망이며 중앙은행들의 매입이 전체 금 수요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금 시장에서 중요한 지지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금-backed 암호화폐와 이티에프가 등장하며 금 투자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밀레니얼 세대를 중심으로 물리적 금보다 디지털 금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에는 전체 금거래의 삼십 퍼센트가 디지털 플랫폼에서 이뤄질 전망입니다. 이는 전통적인 금시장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 불리며 금과 경쟁 관계에 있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도 금은 여전히 안전자산으로서의 우위를 유지할 전망입니다. 암호화폐의 높은 변동성과 규제 불확실성에 비해 금은 물리적 자산으로서의 가치와 오랜 역사를 바탕으로 안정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대규모 기관 투자자들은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위해 금을 계속 선호할 것으로 보입니다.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은 이천이십육 년 금값이 온스당 이천팔백에서 삼천이백 달러 선에서 거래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지속, 공급 제약, 지리적 갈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 추가 상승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면 급격한 금리 인상이나 달러 강세 반전이 발생할 경우 일시적 조정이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 추세는 여전히 상승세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금시세에 대비하기 위해선 물리적 금과 금 이티에프를 조합한 분산 투자가 효과적입니다. 단기 변동성에 휩쓸리지 않고 꾸준히 매수하는 달러 코스트 평준화 전략을 적용하는 것이 좋으며 포트폴리오의 오에서 십오 퍼센트를 금에 할당하는 것이 적정합니다. 경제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만큼 금은 여전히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안전자산으로 이천이십육 년에도 그 가치를 입증할 것입니다.